절대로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.
검찰은 그 집 가정부가 자살로 위장하고 주인을 살해했다. 양병이 주도를 해서 준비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.
십 년을 가족같이 지냈어요. 내가 왜 그랬겠어요? 왜?
그게 목격자가 있어.
목격자 임지우.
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.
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. 카메라.
내가 증인이라고?
일 학년.
임지우 학생 맞지?
낯선 사람이 따라오면 경찰에 신고한다.
어, 아니, 아니, 알았어.
자폐인들은 거짓말을 못합니다. 전 지우를 믿어요.
난 의뢰인과 내 논리를 믿거든요. 임지우 양을 법정에 세우면 어떨 것 같으세요?
아저씨도 나를 이용할 겁니까?